잘못, 잘못.
국밥.
어떤 국밥이죠?
까르보나라 국밥.
크림 순대국밥. 누가 자꾸 너 맘대로 까르보나라라고 하래. 광주의 크림, 크림 순대국밥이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크림 국밥. 이 국밥이 어떻게 크림 순대로 생각을 했지?
그러니까 가보겠습니다.
부시러 갑니다.
부시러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돼지니까요.
내가 사라져 볼게. 얍. 얍. 대기 팔십 팀이에요. 바로 옆에 카페가 있어서 카페 잠깐 들어와서 오늘 날씨가 미쳐가지고 봐봐.
맞아요.
이게 날씨가 진짜 미쳤고요.
날씨 엄청 더워 오늘. 여기서 시간을 좀 뻐겨다가 국밥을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지금 두 시간 한 반 기다리지 않았나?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장난 아니에요.
저는 진짜 인생에서 이렇게 웨이팅 길게 해본 거 처음이에요.
이, 이 정도 두 시간 해본 적 처음인 것 같아요. 안에 테이블 한 열세 테이블 정도 있고, 근데 회전율이 그렇게 빠르지는 않아.
어, 열세 개에서 열두 개? 아, 회전율이 오래 걸리더라.
예. 냄새 합격. 냄새 합격, 냄새 합격. 냄새 합격이거든요. 얼른 먹어봅시다. 아, 근데 진짜 완전 크리미해.
와.
진짜 맛있어, 맛있어, <laughs> 맛있어. 오, 합격, 합격이야, 합격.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오, 비주얼. 반만 비주얼. 호불호가 갈리는 맛이 아니야.
진짜 걱정했던 것보다 호불호 갈린 맛이 아니야.
이 이름에, 이름에 그렇게 편견을 가지면 안 될 것 같아요.
맞아.
어, 약간 사골, 진한 사골 국물 먹는 느낌이라.
음, 맞아.
고생하셨습니다. 다 먹었어. All clear. 없어. All clear. 진짜 그만큼 맛있다는 거지.
완뚝 오죠.
진짜 완투.
밑반찬도 안 남겼습니다.
반찬도 아무것도 없어.
두 시간 반. 이유 있는 기다림.
웨이팅. 이유 있는 기다림.
이걸로?
진짜 잘 그렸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엄청 넓어. 그리고 엄청 넓어.
이거를 많이 얼려 먹더라.
아, 그래서 이렇게 넣어놓는 거구나.
좋아서
준서, 준서, 준서 좋아.
없어요.
어디야? 아이 좋아. 진짜 좋아. 둘. 와! 플로리얼, 플로리얼, 플로리얼. 와, 하나의 블로, 디, 알, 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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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잘해. 오늘 준서 좋아. 와, 와, 와. 꿀렁꿀렁, 와, 꿀렁꿀렁. 와. 대군마마, 아, 대, 대군마마 납시오. 대군마마, 대군마마 납시오. 어, nice, nice, nice! Nice 웨이! Nice! Nice! 아, 좋았다, 좋았다! Nice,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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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진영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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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Nice! Nice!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호! 우승 하나의 모든 것을 보여줘! 아, 좋아, 좋아! 아야야! 오! 오! 시원아! 오케이! 시원아! 야, 노시환! Nice! 환상적으로 안타 홈런 호 승리를 향한 함성을 다 같이 외쳐. 최재훈! 오! Nice! 안타! 자자자자!
야, 시원아, 너 오늘 차라 났잖아. 안 돼. 시원아, 다치면 안 된다. 안 난 거 아니야? 아! 근데 저거 공 때문에 늘린 거 아니야? Nice! Nice! 아이고야! Nice! Nice! 시원아! Nice! 시원! 시원! 노시원! Nice nice! 나 막아라. 진짜 채용 안 된다. 어? 아이고, 안 넘어간 게 다행이다, 야. 아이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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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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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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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서현이 나온다. 서현이다. 아이. 아, 뭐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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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아 좋아. Nice nice nice. 어. Nice!
Nice! Nice! Nice! 아, 야! 뭐해? 그래, 고기사고 해. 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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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현기증, 어, 현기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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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은성! 아, 채은성! 아! 아, 채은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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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돌아버려. 아. 저는 이제 무승부에서 <laughs> 만족할게요. 저, 저, 졌다 생각했거든요, 지금. 무승부에서 만족할게요.
저도 만족하실 거예요.
아니요, 그건 안 되죠. 지는 건 안 되지. 승리를 위해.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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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승리를 위해. 워. 오! Nice, nice! Nice, nice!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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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난 이진영이다! 이진영호!
나! 나이스! 빰빰빰 빠밤빰빰빰. 으싸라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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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nice! Nice!
아우, 진짜. 왜 이래 또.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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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이스! 야! 아! 아 진짜 이거 지는 줄 알았는데. 와. 어어. 이진영 나이스! 헤이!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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